반가워.
안녕.
제삼백이십육 회 임시회가 끝났다고?
음, 후반기 출범 이후 열리는 첫 임시회의인 만큼 많은 논의가 있었다고 해.
그래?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궁금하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 뭐야?
오늘의 썰은 아픈 가족을 돌보고 있는 가족 돌봄 청년의 이야기야.
수호 씨는 아픈 어머니를 이 년째 돌보고 있는 가족 돌봄 청년이야. 다른 가족이 없어서 혼자서 쓰러진 어머니를 돌보고 있어.
가족 돌봄 청년?
음, 서울시에서는 아픈 가족을 돌보는 구 세에서 서른네 세까지의 시민을 가족 돌봄 청년으로 규정하고 있대.
어, 한참 뛰어놀고 공부해야 하는 학생들도 포함인 거네?
맞아. 수호 씨도 고등학교 졸업반 때 어머니가 쓰러지셔서 대학 진학을 포기했다고 해.
아, 한참 하고 싶은 일이 많은 나이일 텐데. 정말 안타깝다.
그렇다고 수호 씨가 꿈을 포기한 건 아니야. 낮에는 엄마를 돌보랴, 집안일 하랴 바쁜 수호 씨는 밤이 돼서야 자신만의 시간이 생겼어. 졸리고 피곤할 법도 한데 사이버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 중이야.
아, 대단하다. 수호 씨가 꼭 대학 진학해서 꿈을 이뤘으면 좋겠다.
그런데 혼자 공부하려다 보니까 이게 막막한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래. 생각보다 내용이 어려워서 진도도 안 나가고 어렵다고 하더라고.
수호 씨를 도와줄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서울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조례안을 심의했어. 바로 서울특별시 온라인 평생교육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야.
어떤 내용이 논의된 거야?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거나 건강상의 이유로 배움을 지속하기 어려운 가족 돌봄 청년, 건강장애 학생, 가족 쉼터에 있는 아동 청소년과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모든 아동복지시설 입소 아동들에게 무료로 온라인 학습 콘텐츠, 멘토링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기로 했어.
너무 잘 됐다. 수호 씨에게 꼭 필요한 도움이잖아.
뿐만 아니라 온라인 평생교육 시스템 이용 활성화 및 교육 프로그램 참여 독려를 위해 지원 대상의 참여 실적, 횟수 등에 따른 마일리지를 지원할 수 있도록 개정했어.
온라인 평생교육 이용이 더욱 활성화되어 많은 청소년에게 도움되면 좋겠어.
이외에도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다양한 논의가 있었다고 하는데 회의 모습을 한번 볼까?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지난 구월 육일 서울시 청소년 시설에 대한 민간 위탁 동의안을 심사했는데 이십여 년간 변하지 않는 서울시의 수탁기관 선발 요건을 들며 특정 단체의 장기 수탁을 방지해서 경쟁력 있는 청소년 단체가 시립시설을 운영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그런 중대한 나름의 이제 그 지적사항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또 저희가 계속 재위탁을 해줘야 되는 건지 이에 대한 의문이 갑자기 생기는 거예요.
세 번의 강산이 변하는 거예요. 너무 오래 위탁을 했다라는 생각이 있고 그렇게 할 만큼의 여기가 뭐 아주 뛰어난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복지 보호 활동 요거 세 개가 잘 돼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 그 분야에 뭐, 뭐 여가부에서 뭐 어떤 특별한 뭐가 있었는지도 저는 궁금하고.
또한 구월 이일 임시회 기간 중 후반기 첫 일정으로 민생범죄 수사 등을 통해 시민을 보호하는 민생사법경찰국의 현장 방문을 실시했어. 민생사법경찰국 압수창고에서 상표권 수사로 압수한 가품 등을 살펴보고 피의자 등을 조사하는 조사실, 디지털 포렌식 센터에서 압수물 포렌식 과정을 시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시민 안전을 책임지는 만큼 적극적으로 활동해 줄 것을 당부했어.
이외에도 서울특별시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도 통과됐어.
어떤 내용이야?
공유재산 심의회 민간위원 자격요건 중 전임 강사 명칭이 폐지되고 조교수로 정비된 지 십삼 년이 흘렀지만 조례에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사항을 개선하기 위한 조례야.
시민들의 권리와 조례의 현행화를 위해서 관련 법령 개정에 발맞춰 조례를 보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활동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서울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제삼백이십육 회 임시회에서 총 스물세 건의 안건을 심사했어. 제삼백이십육 회 행정자치위원회의 상임위썰은 여기까지야.
그럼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